로또배기입니다. 네. 어, 금요일날 반자동을 못 올려드렸고, 금요일날 최종 예상수도 못 올려드렸습니다. 네. 뭐, 아이를 어, 케어했어야 되기 때문에 뭐 피치 못하게 예, 그렇게 예, 공개를 못했는데요. 자료를 못 올려드렸는데요. 어, 저도 굉장히 예, 로또배기도 굉장히 아쉽습니다. 하고 공개하고 같이 이렇게 분석하면서, 그죠? 이야기하면서 했으면 번호를 아, 굉장히 예, 잘 잡아갈 수 있었는데, 아, 또 이렇게 예, 또 이렇게 또 어긋나네요. 예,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예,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로또배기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아, 이거 반자동이죠. 예, 토, 금요일날 샀고요. 어, 열 시 좀 넘어서 샀습니다. 십 번, 십이 번, 사십오 번을 반자동을 돌렸습니다. 예, 반자동을 돌렸고, 거기서 어, 사 번이 보너스볼 두 수, 그 다음에 십오 번 한 수밖에 안 붙었어요. 여기는 십 번, 십이 번, 십오 번 완전 꽝을 넣었기 때문에 아쉽게 붙지 않았습니다. 예. 두 번째 반자동입니다. 두 번째 반자동 십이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돌렸고요. 십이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그죠? 어, 로또에 봤던 거. 십이 번은 굉장히 강하게 봤거든요. 거기에 오 번이 붙었고, 그죠? 오 번이 붙었고 또 없습니다. 그죠? 예, 없어요. 예. 굉장히 안타까워요. 어, 여기를 계속 가야 될지, 반자동을 예, 여기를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 예, 다른 데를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반자동. 네, 여기도 반자동이죠. 제가 왜 다른 데 알아봐야 되냐고 했, 했는 거 말씀드린 여기 드는 거예요. 삼십사 번, 사십삼 번 당번이죠. 두 수입니다. 자, 십이 번 강하게 받고, 그죠? 십이 번 이월 될 거, 아, 십이 번 당첨 번호로 나올 걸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용이가 로또배기가, 그죠? 용이 로또배기가 어, 십이 번을 이렇게 다 세웠고요. 그죠? 줄을 다 세웠고, 그 다음에 삼십사 번, 사십삼 번 거울수를 세웠어요. 사십삼 번이 너무 오래됐고 계속 이제 복선을 보였기 때문에 예, 나올 걸로 생각했어요. 그 삼십사 번, 삼십사 번, 사십삼 번 두 수 다 출연, 출연했죠. 그런데 한 수도 안 붙었습니다. 한 수도. 음. 이런, 이런 데는 가면 안 돼요. 이런 데는 반자동을 가지고 가면 안 되는 데입니다. 네. 이제는, 어, 거기를, 어, 버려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로또점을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당번을 두 수를 넣고 세 수를 넣고도 안 붙은 적이 있었죠. 지금 두 수를 넣고도 안 붙었어요. 하나만 붙으면 오 등인데, 그죠? 두 수만 붙어도 사 등인데 안 붙었어요. 안 붙었어. 응?
이럴 수는 없죠. 그죠? 사십사 번, 그죠? 사십일 번 친한수, 그죠? 붙었고, 그죠? 어. 십칠, 십구 친하죠. 어, 그죠? 이렇게 붙었고, 삼십, 삼십사 친하죠. 그죠? 어. 십이, 십육 친하고요. 그죠? 와, 이렇게 안 붙을 수가 있나요? 와, 당번을 두 수나 넣었죠. 참 안타깝습니다. 보면 제가 로, 로또 당첨 그걸 체크하다 보니까, 아, 아쉬운 게 한두 군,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어쩔 수 없었죠. 아이가 아팠기 때문에 제대로 분석을, 조합을 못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영상을 못 올려드렸어요. 최종 예상수 조합 그거를. 하... 자, 여기도 복선을 가르쳐주고 있죠. 자, 십이 번, 삼십 번, 삼십삼 번을 했고요. 그죠? 어, 금요일입니다. 그죠? 어. 자, 사 번이 나오고, 그죠? 십사 번이 붙었습니다. 그죠? 꽝을 넣었는데, 근데 보세요. 여기도 삼십사 번. 자동으로 봤을 때 요렇게 갈로 되는 거 있죠? 요렇게 삼수 당첨될 확률 나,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근데 요렇게 되는 거는 낮아요. 예. 요거 어느 고수분이, 그죠? 어, 로또 분석하시는 고수분이 그렇게 말씀하셨던 부분인데, 아, 이걸 놓쳤습니다. 이거를. 그죠? 예. 다행히 그래도 요렇게 붙었어요. 어, 그죠? 예. 자, 월요일 자동이었죠. 네, 명당이었습니다. 로또 열 번, 그죠? 당첨자, 아, 열 번째, 열, 열한 번째 이제 도전하는 그런 거였는데, 자, 사십삼 번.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죠? 자, 맞죠? 그죠? 로또배기 말이 맞죠? 맞죠? 예. 전회차 당첨 번호, 그죠? 물론 아닌 곳에서도 나오긴 나와요. 그러나 로또배기는 다른 거 다 제껴두고 전회차 당첨, 그죠? 거기에서 보는 거예요. 그죠? 여기는 아쉽게, 예, 무출했습니다. 그죠? 예. 자, 이것도 월요일, 예, 자동이고요. 막달리님 후원으로 했던 거죠. 예. 여기서도 사십삼 번, 그죠? 십사 번, 그죠? 예. 자, 전회차 당번에 나와 있죠. 그죠? 예.
삼십삼 번, 삼십삼 번은 끝까지, 예, 로또배기를 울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또 월요일, 예, 막달리님 후원이었습니다. 그죠? 어, 아쉽게도 십삼, 십칠 친하죠. 그죠? 예. 자, 여기 전회차 당번 출연했죠. 예. 십사 번. 그죠? 어, 전회차 당번인데 무출. 음. 이것도 월요일입니다. 그죠? 월요일. 예. 여기도 역시 전회차 당번에, 그죠? 예, 사십삼 번. 그 여기 보너스 볼 십오 번. 그죠? 전회차 당번에 오 번. 그죠? 예. 제 당번 여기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예. 이십팔 번은 어, 또 출연하지 않았네요. 자, 여기 막달리님 여기에요. 수요일이었죠. 자, 수요일 여기 명당, 명당이었죠. 현대 삼 등이고 이 등이 저, 전주차, 그죠? 전주차에 이 등이 당첨됐던 곳이에요. 자, 이 등 번호가 또 들어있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십오 번 들어있었고, 그죠? 십오 번. 자, 사십삼 번 들어있었습니다. 자, 삼십삼 번 들어있고요. 이십삼 번 들어있습니다. 자, 오 번 들어있습니다. 자, 보너스 볼 사 번 들어있습니다. <laughs> 로또배기가 이런, 그건 거예요. 명당은 당첨되려고 가는 게, 가는 것도 있지만은, 당첨 번호의 그걸 잡는, 잡으려고 가는 거예요. 잡으려고. 어떤 번호들이 흩어져 있나. 당첨 번호에 흩어져 있다 했죠. 흩어져 있는 확률이 높다 그랬죠. 로또배기가. 그죠? 예. 다 흩어져 있었죠. 그죠? 아, 이거 참 아쉬워, 아쉬워요. 그죠? 아쉽죠? 자, 전주차 당첨 번호에서 있는 데서 두 수가 들어있었고요. 그죠? 예. 여기는 없었고, 여기도 없었고, 어, 여기에, 그죠? 어, 보너스까지 두 수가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자, 이 등 번호가, 이건 수동이에요. 로또배기가, 아, 수동을 했는데, <laughs> 이 등 번호가 흩어져가 들어갔죠. 이게 <laughs> 한 줄로 썼어야 되는데, 정말, 아, 이렇게, 이렇게 놓칩니다. 네. 아이가 아프다든지, 뭐 어떤 사건이 일어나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참 이렇게 나간다니 너무 아쉽죠. 자, 오 번 들어있었습니다. 그죠? 사 번 보너스볼 들어있죠. 자, 십사 번 들어있습니다. 십오 번이 없고요. 이 십오 번 없고, 이십삼 번 들어있습니다. 자, 사십삼 번 들어있습니다. 삼십삼 번 들어있습니다. 네. 이 등이죠. <laughs> 제가 조합을 해도 어떻게 이렇게 다 따로 조합을 했을까요? 아, 그래도 나름, 나름 세워봤는데, 음, 요건 원래 제수였는데, 그죠? 어, 넣었어요. 연번으로 넣었고요. 어, 십구 번도 괜찮게 봤거든요. 십칠 번 출연했기 때문에 로또배기가 말씀드린 게 뭐였죠? 자, 십칠 번에 출연했습니다. 십팔 번, 그죠? 그 이웃수 십구 번. 자, 십칠 번 신한수 십사, 십오, 십사, 십칠, 십구. 자, 십삼 번도 있었는데요. 그죠? 음. 십삼 번도 있었는데, 그죠? 십삼 번 십구 친하잖아요. 그죠? 자, 이십오, 이십팔도 어, 친하고, 어, 그래서 이렇게 넣었는데, 꽝입니다. 꽝. 자, 자, 십사, 십칠 친하죠? 삼십 번, 영 번대, 영 번대 들어갔습니다. 그죠? 영 번대, 영 번대, 그죠? 넣었죠? 예. 뭐, 분석만 하고, 뭐, 말만 하고, 뭐, 저는 안 넣고 그러는 거 아니죠? 다 넣었죠? 영 번대, 그죠? 영 번대 넣었고, 물론 안 들어간 데도 있지만, 자, 사십삼 번, 자, 삼십삼 번, 거울수. 이십삼 번도 들어가 있죠. 그죠? 예. 수동에서 이 등 번호가 이렇게 흩어져 들어가 있었습니다. <laughs> 아, 오 번에 출연한다면 오십사도 괜찮거든요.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그죠? 아, 십사, 십오가 연번으로 어, 나올 걸 생각 못했어요. 아, 십칠 번이면 친한수 십오 번, 십사 번인데 이게 같이 출연해버렸네요. 동반. 그리고 오복을 보셔라 그랬죠. 오복, 어, 두수 출연했습니다. 네. 자, 영, 오히려 사복이 세수, 어, 출연을, 예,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과는, 어, 수요일로 산 자동, 그죠? 어, 이 등번 흩어져 있던 데서, 네, 요렇게, 예, 오 등이 예, 당첨됐습니다. 예, 막달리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컨텐츠를 찍었고, 네, 오 등도, 어, 당첨이 됐습니다. 네, 그러나 그 후원금이, 예, 그 불씨가 돼서, 음, 좋은 결과가 있고, 그걸로 또, 어, 사회에 환원할 수 있고, 또, 어, 즐거운 또 이렇게 로또 분석도 하고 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여기도 보시면 전회차 당번에서 에, 당첨이 세수가 나왔습니다. 그죠? 예. 음, 여기서는 아쉽게 예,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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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지금 요래 보인다는 거는 조만간 어, 구복이 예, 세수 나올 그런 복선을 깔고 있다는 거 어, 로또배기가 말씀드립니다. 예, 십구 번 보이시죠? 십구 번. 예. 네, 요렇게 예. 끝이, 끝이 났죠? 예, 끝이 났습니다. 네, 요렇게 예, 오 등이 예, 결과는 오 등이었다. 네, 어, 막달리님이 어, 오만 원을 후원해 주셔가지고 어, 사만 오천 원이 예, 국고로 어, 환수가 됐고요. 어, 오천 원을 다시 예, 로또배기가 또 로또를 살 수 있게끔 이렇게 됐습니다. 네. 어, 복귀 영상을 또 그렇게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그 영상을 또 못 올려드렸어요. 다행히 아이는 어, 이제 열이 좀 내렸고, 열이 내려서 어, 이제 또 엄마 품에서 어, 단잠을 어, 자고 있습니다. 예. 어, 로또배기는 지금 가게에 예, 나왔어요. 예. 뭐 로또배기는 삼백육십오 일 어, 쉬는 날이 없습니다. 예. 자영업자고요. 어, 신발 세탁업을 하고 있는 어, 자영업자죠. 예, 울산에서 어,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쉽습니다. 그죠? 예. 이 등 번호가 흩어져 있었고, 자동에서 어, 수동으로도 이 등 번호가 <laughs> 흩어져 있었습니다. 네, 아, 이건 참 우프입니다. 예, 우퍼요. 아, 참 그때 좀, 좀 약간 좀 안타깝기도 하죠. 아이가 좀 안 아팠다면 뭐, 뭐 아이 핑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집중해서 어, 분석을 할 수 있었고 또 조합을 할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도 어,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뭐 이 운명이고 이 또한 제 운명이고 어, 제가 선택한, 그죠? 어, 결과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죠? 예, 천사십삼 회를 예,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조만간 요, 이거 나옵니다. 이거, 이 번호 나옵니다. 예. 요거, 요거 조합해서 나옵니다. 요거 조합해서. 그죠? 지금 나왔죠? 천사십이 회 때 나왔잖아요. 그죠? 자, 일 더하기, 그죠? 그죠? 어. 일 더하기 사는 오잖아요. 그죠? 예. 사십이 더하기 일은 사십삼이고, 그죠? 어. 그렇습니다. 자, 요 영사도 있고, 그죠? 예. 벌써, 어, 당번이 세수나, 어, 요 안에 들어있었다는 거. <laughs> 그죠? 예. 이렇게도, 어, 볼 수 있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이런, 이런 것도 있고 저런 흐름도 있고 이렇게, 이런, 이렇게 번호를 찾아내는 것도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죠? 예. 음. 예. 참. 아, 아쉽습니다. 예. 천사십이 회 예, 로또배기 너무 아쉽습니다. 네, 그 조합을, 에, 그 번호들을 쪼르륵 나란히 세웠다면, 아, 이 등에 당첨돼서 우리 로또님들하고 함께, 그죠? 어, 기쁨을 나눌 수도 있었는데, 예, 또 아쉽게, 예, 또 이렇게, 예, 끝이 나네요. 어, 천사십이 회가 우리 또 다음 주부터 또 천사십삼 회가 시작됩니다. 예, 천사십삼 회 때는, 어, 로또배가 후원을 받은 게 없기 때문에, 에, 자료로, 어, 자료 영상으로, 어, 다음 주는 천사십삼 회 때는, 어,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사십삼 회 로또 일 등 한 방에 가자! 천사십삼 회 주인공은 나야, 나! 네, 감사합니다. 아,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어, 또 월요일 힘차게, 예, 또 시작하는 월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